자, 극 한마진 야쿠모 때문에 깔리고요. 비블리아, 디스페어, 호라이즌, 캐티네이션. 덴기스가 꼈다뇨? 아! 자, 캐티네이션 통해서 회복 26만.
行け。
호라이즌 재공격 들어가가지고 어포 50% 이상 채웠습니다. 자, 다시 재도전이다. 들어간다. 이번에는 돼야 된다. 좋았어. 공격 스킬, 그 다음에 1번 하고 스텔라버스트 발동되니까 지금이지. 자, 2단 신문, 오버클럭, 테서렉트, 자, 사우전드 게놈. 그 다음에 지금 야쿠모 차례가 왔을 때 스텔라버스트가 들어갔거든요. 그럼 디스페어 연타할 준비하고 있어야죠. 자, 변화무성 때문에 모두 불속성 공격으로 들어갑니다. 자, 디스페어 하나 둘 셋 넷. 비블리아 링크 좋아요. 자, 호라이즌. 자, 데스마치도 한번 써주고요. 옵션이 좋으니까. 자, 이제 다시 한번 디스페어. 이제 테서렉트 써줘야 돼요. 여기서 이제 tactic 실수하면 망가집니다. 테서렉트 이거 쓰고 디스페어 한 번 더. 자, 테서렉트 한 번 더. 그렇지, 됐어. 됐다. 역시 포박의 힘. 됐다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턴에 로제타 HP를 전부 깎는데 성공을 했고요. 원래 로제타 HP가 0이 되었을 때 1200억에 회복을 하지만 큐모스의 오라 효과로 인해서 840만 HP를 회복하는 모습. 큐모스 혼자서 지금 360만 HP를 깎아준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. 자, 이제 여기가 중요해. 여기서 이 스텔라 버스트랑 이 한 턴 남은 걸로 그 다음 턴까지 인도가 가능하냐 마냐가 중요하거든요. 정말? 그게 될까요? 일단 해볼까? 자, 모케로 속성부터 깎읍시다. 물리저항도 깎지만 물리저항 깎아 들어가는 거는 이 파티에겐 의미가 없죠. 속성저항을 깎고요. 리뎀션, 오버클럭으로 속성저항 깎고 테서렉트. 지금 호라이즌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든단 말이죠. Buff debuff reversal은 있으니까 호라이즌을 깝시다. 사우전드 게놈 대신에 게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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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놈. 그렇지.
普遍の知性こそが真理を導く。
이렇게. 자, 호라이즌 한 대, 두 대.
落ちろ。
야, 이거 되겠는데 잘하면? 자, 오버위크를 이제 써야 돼요. 마법연마를 노려주기 위해서. 그 다음에 호라이즌, 캐티네이션. 저는 이 마법연마 stack 50 되고 난 다음에 오버위크를 쓰고 싶어가지고 스텔라 버스트 때 일부러 오버클럭을 썼어요. 헉, 근데 반대로 했으면 스텔라 버스트를 어포를 좀 채울 수 있었겠다. 자, 프리 오브 길티, 캐티네이션, 호라이즌. 아, 어포가 안 모아질 것 같아. 아닌가? 디스페어 써보자. 어차피 이렇게 된 거.
자, 과연 끝낼 수 있을까요? 아, 지금 HP가 약간 애매하긴 한데 <laughs> 할 수 있다. 아, 불속성 공격업. 카타르시스 축적되어 있지. 그럼 테미스의 천징으로 오버위크 대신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테미스의 천징, 디스페어 한 대, 두 대, 세 대, 그 다음에 네 대. 자, 어포 많이 채워줬고 캐티네이션 들어가고 이제 호라이즌이 한 대, 두 대 더.
落ちろ。
그렇지!
敵対する者に。
됐다. 자, 적대하는 버블. 자, 마지막 페이지로 돌입하면서 어포까지 채웠습니다. 대박이죠? 이것이 바로 이게 되네? <laughs> 나도 이거 될 줄 몰랐는데. 아, 모케 바꿔주는 거 깜빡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게임은 끝났어요. 자, 지금이 네 번째 턴인데요. 네 턴 클리어. 자, 이제 여기서 어포 실수만 안 하면 됩니다. 따다다다다다. 테서렉트 한 번 더 MP 채워주고. 아이고, 내가 비블리아를 눌렀네. 하지만 괜찮아. 둘. 자, 사우전드 게놈 됐다. 클리어. 스텔라버스트 쓰면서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스텔라버스트 발동. 자, 2단 신문 오버클릭 테서렉트 사우전드 게놈 쓰면서, 자, 로제타 현현첼 이번 주 서약 달성이 4턴짜리로 달성을 했습니다. 아, 근데 자, 어지간한 사람들은 이거 못하겠다. 지금 제 로제타랑 야쿠모 명 120 넘고 셰나랑 클레오보도 1000이 지금 255가 되니까 어호.
不変などない。私の研究を覗いて ね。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 서약 달성했고요. 역시 환마진 파티 압도적이네요. 좋습니다. 진짜 환마진